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운영하기 시작했다면 초보자를 위한 스스 운영 팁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 상품 등록을 하실 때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상품 등록을 하실 때 아주 사소한 팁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팁들도 같이 알려드릴 테니 이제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첫 번째, 상품 순위 체크. 간혹 상품 등록을 하실 때 본인의 상품은 몇 위로 노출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본인의 상품이 몇 순위로 노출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몇 군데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곳은 판다랭크로 무료로 본인의 상품 노출 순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순위를 올리는 작업을 하실 때는 수정, 그 다음에 3일에서 7일 정도 후에 순위 체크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수정을 했을 때 3일에서 7일 정도 후에 순위 체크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그 이후의 행동을 반복하면서 최적의 상품 설정을 찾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예요. 상품 등록을 하실 경우 보통 본인의 상품에 맞는 카테고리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특정한 경우일 때는 본인의 상품의 카테고리가 아니어도 설정을 하셔야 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삼겹살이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본 결과 1페이지 상품의 카테고리가 전부 식품, 축산물, 돼지고기, 수입산 돼지고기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순서대로 본인의 삼겹살 상품은 국내산 돼지고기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럴 경우 상품 카테고리에는 식품, 축산물, 돼지고기, 수입산 돼지고기로 하되 상품 제목 혹은 상세 페이지에 국내산, 국산 등의 키워드를 이용해서 고객님들께 본인의 상품이 국내산 돼지고기라는 점을 어필하도록 하면 됩니다. 세 번째, 상품명. 똑같은 단어를 세 번 반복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와이드 팬츠, 데님 팬츠, 윈터 팬츠. 이거 너무 많죠? 지금 팬츠가 3개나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줄여야 되죠? 와이드, 데님, one tuck 팬츠. 요렇게 짧게 예시와 같이 팬츠라는 단어가 3번 이상 나올 경우 검색 로직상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 한 번만 들어가셔도 되니까 그때도 검색에 걸리거든요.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면 좋습니다. 상품명은 50자 이내로 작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요즘은 엄청 길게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거 효과 없거든요. 그래서 같은 단어 한 번 정도만 검색에 걸릴 수 있도록 이제 제목을 정할 것. 또 상품명이 잘못 등록되어서 수정하거나 키워드를 추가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거예요. 위 상황에서 잘못 등록된 상품의 노출 순위가 내려갈까봐 수정을 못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럴 땐 기존 잘못 등록한 상품명을 메모해 보세요. 상품명 수정 후 3일에서 7일 정도 모니터링을 하신 후에 순위가 너무 내려갔을 경우 메모해둔 상품명으로 다시 수정하면 원래 순위로 복구가 됩니다. 또한 상품명을 기입할 때 의미 없는 내용이 들어가기보다는 업체명, 원산지, 그 외 자랑할 수 있는 내용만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상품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칸으로 그 상품 주요 정보 쓰는 란이 있어요. 간략하게 작성하기보다는 쓸 수 있는 내용은 전부 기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상품 주요 정보란을 기입하는 것 또한 상품 지수에 반영이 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네이버 쇼핑 체크 박스. 하단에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에 네이버 쇼핑 체크하는 박스가 있어요. 해당 박스를 체크하시면 네이버 쇼핑에 노출이 자동으로 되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